차기 정부 큰 틀입니다. 아, 일단 뭐 이재명 정부 이후니까, 아, 이재명 정부가 언제까지 갈는지는 모르겠고, 어, 그것을 일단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뭐냐 그러면, 음, 공학을 키워야 돼요. 그죠? 어, 다들 그 이것은 인정해야 될 것이고, 삼성 이건희 회장도 얘기했고, 어, 김대중 정부도 인정했던 부분인데, 어, 그걸 모르는 당신이 부정하면 또 안 되겠죠. 왜 그러냐면 지금 수험생들이 변호사고 의사를 많이 준비하는데, 제가 한마디로 깔게요. 그 변호사는 도덕만 알면 돼요. 도덕이 하늘법이잖아요. 그게 육십 퍼센트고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헌법 아래의 그 실정법이 사십 퍼센트예요. 지금은 이제, 어, 판검사들이 실정법으로 판단하잖아요. 그래서 틀린 거예요. 그 도덕으로 판단해야지. 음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의사는 사람들이 못 먹어서, 잘못 먹어서 병 걸리는 거예요. 당신도 알잖아요. 다 식습관하고 운동. 그것만 정부에서 밀어줘 버리면 의사도 사실 본인이 의사가 되기 때문에 큰 비중은 아니고, 문제는 뭐냐, 우주선 만들고 인공태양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농작물을 이제 확대 수확할 수 있는 그런 공학기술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차기 정부는 그 비중에 올인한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